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현재 5일차인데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흐립니다. 자, 수망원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도착했어요. 입구부터 뭔가 특이해. 뭔가 감성 있지 않아?
오, 제주스러움이 돌담이 있네. 저는
스무디. 말차 스무디.
말차 스무디랑,
홍차 따뜻한 거랑 수막 말차 스무디요.
자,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여기 홍차라고 하는 건데 녹차를 발효시켜서 만든 거라고 해요. 직접 여기서 재배한 거.
맞아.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시원하게 마시기 위해서 녹차인데 스무디, 말차 스무디입니다. 폴딩 도어가 쫙 열려져 있어가지고 요런 view에서 먹는 거예요.
와,
요런 view.
와.
이렇게. 짠.
이게 녹차보다 홍차가 조금 더 구수한 것 같아.
아, 그렇지.
응.
아무래도 발효시키다 보니까 확실히 뭔가 노련미가 있다고 할까?
그치?
<laughs>
<laughs> 차가 노련미가 있어.
약간 어리지 않은 느낌이야. 약간 <laughs> 아, 뭔가 그런 게 있어.
그게 뭐야? 그게 무슨 맛 표현이야? 구수한 느낌.
아, 녹차는 젊었을 때의 그런 생기발랄함이라면 이건 약간 중후한 맛. <laughs>
제가 또 좋아하는 녹차. 아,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다.
아, 그래?
난 약간 진하고 씁쓸한 느낌을 원했는데.
맞아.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야. 뭔지 알지?
요건 살짝 부드러운 라떼 느낌.
맞아.
근데 우리가 이제 결혼이 몇 년 차지?
우리 7년? 이제 8년째인가?
2018년에 결혼했지?
그치?
2024니까 횟수로는 7년 차인가?
맞나? 19, 20, 21, 22, 23, 24. 24?
다시 18부터.
18, 19, 20, 21, 22, 23, 24. 7년차.
맞잖아, 7년 차. <laughs> 7년 차인데 아직 저희는 아이가 없긴 합니다.
7년차. 맞아요.
근데 우리가 또 결혼 전에 애를 낳지 말자 이건 아니었잖아, 그지?
맞아.
근데 신혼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처음에 이런 기억나? 2년만 신혼생활 제대로 즐기자.
아, 맞아, 맞아. <gasps> 맞아.
그리고 애를 생각하자.
맞아.
이랬었잖아.
맞아. 그래서 부모님들께도 그렇게 말씀드렸잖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아, 2년만 우리만의 시간을 가지겠다.
맞아. 맞아.
조금 기다려달라.
2년만 시간 가지겠다. 맞아.
이랬었잖아. 근데 벌써 <laughs> 7년이
근데 이게 처음에 양가 부모님들도 처음에는 더 즐겨 이러다가 이제 압박이 들어가.
맞아, 맞아. <laughs> 점점. 점점. 응, 맞아.
처음에는 아, 뭐 너네들이 행복하면 됐지, 너네들이 뭐 즐기면 됐지, 뭐 이런 거였다면 요즘에는 양가 부모님이 조금씩 푸시가 들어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선택적 딩크를 하고 있다. 아이를 낳으면 이 생활 패턴이 깨질까봐 좀 두려운 것도 없잖아 있잖아.
맞아. 두려운 것도 있지. 왜냐면 저희는 지금 거의 24시간 또 붙어 있거든요.
이제 여행하니까 24시간 붙어 있지.
응. 24시간 붙어 있지. 그리고 또 이렇게 재미나게 지금 살고 있잖아, 또.
너무 재밌어.
정이 너무 좋으면 오히려 또 애가 없다.
아, 그지. 둘이, 그 말이 맞긴 맞아, 근데.
응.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재미나게, 현재는 그래도, 근데 부모님들은 또 그런 게 있잖아. 아이를 낳으면 새로운 세계?
아, 맞아. 또 그것이 행복이다라고 하는데.
진짜 그런가요? 아, 너무 궁금한데?
그러니까.
아무튼 나중에 또 좋은 소식 있다면 그것도 나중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좋다.
좋다.
여러분, 드디어 5일차에 해가 <laughs> 진짜 제주도에 온 지 5일차 만에 드디어 맑아지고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떴습니다.
해가 떴습니다. 드디어 파란 하늘을 봤어요. 맞아요. 저 4일 동안 햇빛을 못 본 거예요. 와, 날씨 미쳤다, 진짜.
와, 아니 햇빛을 받은 게 5일째 만이야.
그니까 우리 해를 못 쐈어, 그동안.
아, 해가 이렇게 좋았어?
아, 너무 좋다.
아, 자, 이제 날씨도 맑아졌잖아.
맞아.
이제 가야 할 곳을 갑니다.
아, 드디어?
자, 저희가 이제 태웃개라는 바다 수영하는 곳을 갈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물때가 좀 맞아야 되지만 그래도 가자 일단.
근데 여기가 오빠 가고 싶어 했던 이유가 또 있잖아.
이게 왜냐면 내가 바다 수영을 조금 더 싫어하는 게 이런 소금기, 찝찝함?
아, 맞아.
내가 또 그걸 싫어하잖아.
맞아. 그 막, 알죠? 피부가 막 끈적끈적해지는 느낌.
아, 그거. 왜냐면 샤워 시설도 없기 때문에. 아, 그래서 찾아보다가 여기가 용천수가 흐른대.
오.
그러니까 소금기가 거의 없는 거야. 단 너무 차갑대.
아, 무서운데?
<laughs> 일단 뛰어들자.
아, 일단, 나만 뛰어드는 거 아니지, 또.
일단 먼저 한번 뛰어들고, 사진 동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영화가 먼저 가봐. <laughs> 좀 더 있으려고 했는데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Let's go! 와.
와, 저기 사람 노는다, 저기까지.
그니까, 물이 얕다, 생각보다.
윤슬 대박인데?
Let's go! <laughs> 뭐해? 빨리 언제 가? <laughs> 언제 가는데? 아, 조심히 가.
준비 다 됐어요? 자, 고! 화이팅!
여기 해녀분이세요? 여기 해녀분이세요?
제가 오늘 잡지 아무것도 못 잡았어요.
<laughs> 아니, 전복 하나만 주세요.
전복이요? 아, 그럼 잡으러 갔다 올게요. 기다려보세요.
빨리 따오세요. 아니, 해녀가 왜 구명조끼를 입고 있어요? <laughs>
아, 저는 겉에 있는 것만 잡거든요. 아직 물 위에 떠오른 게 없네요.
떠오르는 것만 잡아요? 저 갈게요 그냥.
안돼, 안녕, 손님 놓쳤다.
자, 이쪽이 용천수로 가는 길인데, 아, 여기 있다.
아, 오. 여기네.
용천수의 길.
그니까 엄청 낮은데? 근데 뭔가 물색이 예쁜 것 같아.
오,
봐봐, 여기 봐봐.
오, 그러네.
엄청 맑네.
오오오오, 뭐야 이거? 어?
여기가. 여러분, 태웃개에 오시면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지금 바다색 보이시나요?
오, 그렇게.
바닷물이 아니고 용천수라고 해요. 용천수. 그래서 저쪽에서 계속 지금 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송기가 없어요, 송기가.
그치? 그리고 대신에 물이 엄청 차갑습니다. 지금 계곡에 온 것 같아요, 계곡에. 한번 들어가봐, 오빠. 낮은데도 무서워. <laughs> 뭐, 그치, 그치? 내 심장을 알겠지, 지금. 아, let's go! 아이고, 조심히 가라. 와.
와, 와, 추워.
대신 물은 조금 낮아요.
추워. 좋아요, 낙원, 취상낙원입니다. 여기 올 때 구명조끼 챙겨오세요. 자, 저희는 이제 치킨을 먹으러 왔습니다.
맞아요. 예약을 미리 해놓고 지금 찾으러 가고 있어요.
자, 전화 예약을 미리 한 상태고, 여기가 치킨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했거든?
맞아, 맞아.
19,000원인데, 서비스가 닭똥집까지 나온다고 해요.
맞아.
심지어 1.5리터짜리인가? 코카콜라도 좀 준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어마어마한 서비스를 주는데 사람들이 꽤 유명해지기 많이 시작했더라고.
오.
그래서 오늘은 중앙닭집에 이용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문했었는데.
아니, 왜 두 마리 시켰어?
<laughs> 나 뭐야, 이거 닭똥집까지 진짜네?
닭똥집에 칠성사이다 줬네, 이번엔.
사이다!
아니, 근데 상자가 두 개잖아.
그니까.
한 마리 시켜야지.
한 마리 시켰어.
두 마리 시키지 않았어?
응, 아니야. 19,000원이야. <gasps> 엄청 무거워.
와, 두 박스.
미쳤다, 진짜. <gasps>
닭똥집에 칠성사이다 1.5리터가 19,000원입니다.
진짜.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요.
대박 가성비. 실제로 받아보니까 이 무게가 묵직합니다.
묵직하지, 아주. <laughs>
저희가 지금 갔다 온 데는 중앙닭집 바닷가에서 치킨을 뜯을 생각입니다.
맞아요.
이게 한 마리 같은데, 후라이드, 그 다음에 양념, 이것도 한 마리 같고, 요거 서비스 닭똥집.
와, 진짜 대박이야. 양념. 와, 꽉 차 있어. 서비스 닭똥집.
와, 정말 많다.
와.
이렇게 해서 19,000원. 칠성사이다 1.5리터까지.
맞아. 그리고 이거 치킨무랑 오이 피클도 챙겨주시고 머스타드 소스까지 챙겨주십니다, 지금.
<laughs> 먼저
먹어볼까?
바로 막 튀겨냈잖아. 어때?
아, 바로 막 튀겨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역시 치킨 바로 먹어야 돼, 튀긴 걸.
<laughs> 이렇게 바닷가를 보면서 먹는 치킨이라니.
아, 이것을 원했지.
물론 저희는 뒷정리 싹 다 깨끗하게 하고 갈 겁니다.
맞아요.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요?
먹어봐요. 닭다리 제대로 뜯는 모습 보여주세요.
닭다리. <laughs>
오, 찐행복인데?
아, 맥주 없어요?
<laughs>
치킨 광고 안 들어오나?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다.
먹다 보니까 감자도 들어있어요. 와, 푸짐한 감자가 최고입니다. 자, 먹은 자리는 깨끗하게. 자, 이렇게 우리가 치킨을 맛있게 먹고 나왔고, 당연히 뒷정리 이렇게 쓰레기 잘 정리해서 숙소에서 버릴 예정입니다.
진짜 배불러.
양이 너무 많아.
양이 너무 많아.
저희가 이제 수영을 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배고픈 상태잖아.
엄청 배고프지.
그런데도 남겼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가고자 하는 곳은 보목 포구입니다.
포구입니다.
자, 여기는 포토존 하나로 좀 유명하긴 한데, 그 계단에 바닷물이 들어오잖아. 이제 거기에 앉아서 바닷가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포토존입니다.
그치? 맞아요. 여기는 그래서 시간 체크가 일단 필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만조, 그러니까 계단까지 물이 차 있어야 되잖아.
그래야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지?
자, 그래서 만조 때 와서 사진을 이쁘게 담을 수 있는 건데, 사실 지금 약간 해가 질 타임이라 윤슬은 좀 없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한번 찾아왔습니다.
응.
물 다 빠졌네.
지금은 간조입니다.
지금은 간조입니다. 바로 이렇게 계단, 내려가는 계단 있잖아요.
응. 다 빠졌다.
이렇게 경사진 계단이 있어요.
우와.
여기에 앉아서 사진을 찍는 겁니다. 아, 물 다 빠졌네.
그니까 오늘이 오전 10시가 만조더라고.
이렇게 이쪽에 앉아서 이렇게 윤슬 바닷가랑 찰랑찰랑 여기까지 원래 차는 거예요.
아, 여기 위치를 잘 설명해줘야지.
아, 위치는 여기 지금 보목 해녀의 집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주차장 옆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주차장,
그럼 주차장은 여기다 하시면 안 돼요. 저기 보이시죠?
편의점 건너편.
그렇지. CU 편의점 건너편에 그쪽에다가 주차를 하는 겁니다. 자, 바로 옆에 있는 오르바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맞아요. 보목포구에서 걸어오셔도 돼요.
저희는 걸어왔어요. 주차장에서부터.
맞아.
여기 앞에 주차장 있는데 만석이네요. 지금 딱 노을 지는 타이밍. 와, 이거 ocean view 진짜 좋다.
우와, 너무 멋있. 와, 미쳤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운영시간이 8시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운영시간도 꽤 길어서 석양까지 바다view를 온전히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자리 어때?
와, 위에 사람 많다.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ocean view가 이렇게 좋은 곳 찾기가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근데도 여기가 카페도 은근히 저렴해.
맞아.
이런 ocean view가 기본적으로 이런 ocean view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7,000원 대략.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5,000원이에요.
5,000원, 5,000원.
그리고 제가 시킨 망고 바나나 스무디 이게 7,000원.
7,000원.
그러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상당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어요.
맞아요.
view가 이 정도면 굉장히 좋지.
아, 끝내준다, 그치? 어, 그치.
맛있어?
어, 커피 맛있네.
<laughs> 아, view 진짜 끝내준다.
아니, 이거 커피 마셔봐. 맛있다?
맛있어? 아, 일단 view까지 더해지니까 맛이 더해지네. 그래서 1시간 동안 작업을 하고 나갈 생각이에요. 물회를 먹을 건데 우리가 포항에도 가봤잖아. 포항식 물회. 그러니까 얼음에 초장 베이스?
맞아.
근데 이번에는 또 제주도만의 물회가 또 있다고 해서 좀 그쪽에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제주도식은 된장 베이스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는 식당은 공천포 식당입니다.
아, 여기다.
사람 많네.
기다려야 되네. 자, 드디어 전복물회가 나왔습니다. 큰 전복이 두 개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어. 전복 자체로도 싱싱해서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공천포 식당에서 자, 물회를 먹고 나왔습니다.
맞아요. 물회가 조금 특이했어요. 제주식이라고 해서 된장 베이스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새콤함이 강해요. 냉국 스타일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된장 베이스라고 해서 된장 맛이 좀 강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된장 맛은 거의 안 났던 것 같아, 그지?
어, 그치. 물회도 있는데 한치가 지금 시즌은 맞대요. 근데 요새 날씨가 계속 안 좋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파도가 세서 바다를 못 나가서 현재는 냉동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시기 전에 냉동인지 아니면 생물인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복물회 하나, 한치물회 하나, 냉동이 아니라면 이렇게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아니라면. 맞아요.
서귀포 운동을 왔습니다. 마지막 운동 빠샤!
마샤.